플로피 디스크와 CD, USB를 포함하는 과거의 이동식 저장 장치들은 번거로웠습니다. 파일을 옮기는 것이나 들고 다니는 것이 귀찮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클라우드가 발명된 덕분에 더 이상은 귀찮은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맥주 이야기냐고요? 아닙니다. 인터넷을 통해 서버에 접속해 파일에 접근하거나 IT 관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컴퓨팅입니다. 코로나와 함께 재택근무가 활성화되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클라우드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인터넷만 있다면 언제나 접속해 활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컴퓨팅은 1990년대 말부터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1965년에 존 매카시라는 사람이 하나의 컴퓨터를 여러 명이 동시에 쓸 수 있다는 개념을 제시하긴 했지만 소프트웨어가 본격적으로 개발된 건 90년대 말이었지요. 스티브 잡스가 아이클라우드가 혁신적이라며 광고하긴 했지만 클라우드라는 개념이 제시된 것은 생각보다 오래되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클라우드 컴퓨팅은 내가 가진 기기를 이용해 다른 컴퓨터의 성능이나 저장 장치를 빌려 대신 작업을 처리하는 겁니다. 바꿔서 말하면 어디서나 떠있는 구름처럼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서버에 접속해 파일을 저장하거나 데이터를 백업하는 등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말이지요. 클라우드는 생각보다 다양한 곳에서 쓰이는데 인터넷을 이용해 이메일을 보내고 구글 독스에서 문서를 편집하거나 넷플릭스로 영화를 보고 스포티파이와 애플뮤직으로 음악을 듣는 것들 모두 클라우드 컴퓨팅에 의존해 가능한 일입니다. 심지어 줌으로 수업을 듣거나 회의를 하는 것도 클라우드 컴퓨팅에 의해 가능한 일이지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95%의 사람들이 클라우드가 뭔지 잘 모른다는 조사 결과를 뒷받침해주는 사실입니다. 고대 유물이 된 아이팟의 예를 들어볼까요? 과거에는 컴퓨터를 이용해 복잡한 절차를 거쳐 mp3 파일을 아이팟에 넣어 음악을 들었죠. 당연히 번거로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mp3를 다운받아 쓰는 사람이 거의 없고 대부분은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휴대폰을 이용해 간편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세상이 도래한 것도 전부 클라우드 덕분이지요. 심지어 여러분들도 어쩌면 이 영상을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 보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구글에서 유튜브 플랫폼의 일부를 클라우드 서비스로 옮겼기 때문이지요. 당연히 이렇게 되면 클라우드 컴퓨팅은 파일을 저장하는 하드디스크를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지요. 또한 전부 클라우드 컴퓨팅을 제공하는 업체가 관리하므로 관리도 용이하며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어디에서나 클라우드 컴퓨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서 문서를 작성해도 그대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지요. 서울에서 작업해놓고 부산에 가서 그 파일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존의 업무 환경보다 들어가는 돈은 훨씬 더 적지요. 그래서 기업들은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 업무를 처리합니다. 미국 정부기관의 절반 이상도 현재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 업무를 처리한다고 하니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잡히시나요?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거대한 위치에 존재하는 기업이 바로 아마존입니다. 온라인 쇼핑하는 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아마존은 물건만 판매하지 않습니다. 007로 유명한 영화 제작사인 MGM을 인수하거나 클라우드 서비스인 AWS를 제공하고 있는 등 다방면에서 노력하고 있죠. 넷플릭스 같은 다국적 기업부터 당근마켓이나 마켓컬리 같은 국내 기업들도 모두 아마존의 서비스를 채택하고 있다는 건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IBM, 애플 등 IT 분야에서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는 거대 공룡들도 클라우드 컴퓨팅에 많은 관심을 갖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요. IT 기업이 얼마나 클라우드 컴퓨팅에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2011년 R&D 비용 투입 중 90%의 금액은 모두 클라우드 컴퓨팅을 개발하는 데 쓰였습니다. 많은 회사들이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를 추진했고 클라우드 서비스도 덩달아 인기를 얻게 되었죠. 어디에서나 접속해 파일을 열어보고 업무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클라우드가 없었던 과거였다면 어땠을까요? 업무에 꼭 필요한 엑셀 파일이 하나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과거였다면 재택근무 중에도 그 파일을 전달하기 위해 USB나 외장하드에 옮겨서 회사에 가서 담당자에게 전달하는 번거로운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회사가 이용하는 클라우드에 업로드하기만 하면 되죠. 그러나 이렇게 편리한 클라우드 컴퓨팅 속에는 항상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한번 잘못 공격을 받으면 모든 것이 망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메일부터 기업의 비밀까지 이미 클라우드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해커들에 의해 공격을 받게 된다면 피해를 보는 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를 방지할 수 있는 하나의 방안으로 전송 중인 데이터를 보호해주는 VPN 서비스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NordVPN입니다. 최근 NordVPN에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기능이 추가되어 malware와 악성 광고를 막아주고 해커들이 여러분의 컴퓨터에서 정보를 빼가는 걸 막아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VPN과 백신 앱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것이지요. 이런 의미에서 NordVPN은 VPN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누르시면 NordVPN을 2년 약정에 추가로 한 달을 더 사용할 수 있고 30일 동안 걱정 없이 환불도 되니 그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